강박에서 여유와 만족으로. 데이에너지 2025년 7월 18일 금요일 오라. 메인 에너지는 데빌카드. 오늘 키워드는 강박이다. 뿔이 난 염소의 머리에 인간의 상반신과 염소의 하반신을 하고 있는 악마가 제단 위에 앉아있다. 그의 오른손은 교황과 반대되는 악마의 상징을 하고 있으며 왼손은 횃불을 지상을 향해 들고 있어 신의 열정을 파괴하겠다는 의도를 보여주고 있다. 제단에 연결된 쇠사슬은 아담과 이브로 보이는 남녀의 목에 걸려있다. 그들의 머리에는 뿔이 나 있으며 꼬리가 달려있어 태초의 선의가 그릇되게 사용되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다. 그러나 그들의 목에 걸린 쇠사슬이 헐렁하게 매어 있는 것으로 보아 자신의 의지로 벗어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다. 오늘 당신은 강박적인 에너지이다. 좋은 카드, 우주의 조언은 컵9카드. 오늘 키워드는 삶의 여유와 만족이다. 한 뚱뚱한 남자가 팔짱을 끼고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나무 의자에 앉아있다. 그의 뒤에는 9개의 컵이 반원형 모양의 탁자 위에 나란히 진열되어 있다. 그가 앉아있는 나무 의자는 그가 귀족 출신이 아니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다. 그러나 그는 물질적으로나 정신적으로 매우 풍요롭고 안정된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다. 오늘 원하는 것을 빨리 얻고자 강박적으로 집착하고 있는 당신에게 우주는 소망하는 것에 대해 여유를 가지고 현재를 즐기라고 조언한다. 인간관계나 하는 일의 영역에서 간절히 원하는 소망에 대해서 좋은 일이 있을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이다. 우주는 당신이 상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가져다 줄 것임을 믿고 오늘을 즐겨라. 또한 인간관계나 일에 있어서 앞으로도 더욱 매력적으로 느껴지고 갈수록 상황도 더 좋아질 것이다.